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새해 우리 교회 표어는 Here and Now예요. 우리 한번 제창해 볼까요? 시작. Here and Now. 예. 여기 here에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now도 강조를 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Here and now. 예. Here and now. 예, 의미가 뭐냐? 그것은 오늘을 사는 것이고, Here and now는 오늘을 지혜롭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고, Here and now 그것은 매일 주시는 은혜 안에 하루하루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삶이 Here and Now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표에 이십, 이십, 이천이십사 년 표의 그 성구가 오늘 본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인데요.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헬라어 원어적인 해석, 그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세월을 구속하라 또는 시간을 구속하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 뜻은 주어진 기회, 기회를 붙잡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특별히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주어진 삶 속에서 기회를 찾아서 그에 따르는 희생이나 또는 대가가 어떤 것이든지 그것을 놓치지 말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오늘을 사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오늘이다, 오늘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고 하지만 오늘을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이유가 지금 오늘이라는 우리의 시간을 빼앗아가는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우리의 과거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어야 했는데, 이렇게 했었을 걸, 우리가 얘기한 대로 껄껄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과거에 놓친 기회, 잘못 내렸던 결정, 또는 잘못했던 행동, 과거에 잘못 내뱉었던 말들, 그것들로 인해서 죄책감이나 후회 또는 좌절감에 빠져 하루를 사는 사람, 오늘을 사는 게 아니고 그것은 과거를 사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내가 과거에 당했던 일, 받은 상처, 억울함, 섭섭함, 그래서 오늘을 원망과 분노, 증오심에 쌓여 사는 것 또한 오늘이라고 한 삶은 살아보지도 못하고 원망과 분노에 쌓여 과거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 과거에 집착되어서 산다고 하면은 오늘이라고 주어진, 주어진 그 값진 시간을 우리는 한번 살아보지도 못하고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오늘이 또한 과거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오늘을 빼앗아가는 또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게 미래, 미래입니다. 아직 내게 주어지지 않은 내일에 대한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 흔히 영어로는 what if? 만약 건강이 약해지면 그때는 어떡하지? 나도 직장을 잃어버리게 되면 어떡하나? 남편이 또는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면 어떻게 살아? 경제가 악화되면 어떡하지? 이런 내일에 대한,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늘을 사는 게 아닙니다. 아직 주어지지도 않은 내일을 사는 거예요. Here and now. 우리가 지금 오늘 주어진 이 소중한 하루, 이 소중한 시간을 과거와 미래가 계속해서 그것을 빼앗아 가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 시간을 구속해야 되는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을 과거에 뺏기지 않도록, 오늘을 미래에 빼앗기지 않도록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redeem, 구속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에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과거의 후회와 죄책감 또는 미래의 염려와 걱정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저, 주어지는 이 오늘을 빼앗아가려고 해요. 그것에서부터 우리는 우리의 시간, 이 소중한 now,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구속해내야 되는 것이죠. 독일의 유명한 문호였던 프레드릭 쉴러가 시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간의 걸음걸이에는 세 가지가 있다. 미래는 머뭇머뭇거리면서 내게 다가온다. 현재는 화살처럼 날아간다. 과거는 영원히 정지해 있다. 그렇죠? 과거는 정지해 있고 변하지 않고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내게 주어진 시간이 아닙니다. 오직 현재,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만이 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을 살아야 돼요. 오늘을 누려야 돼요. 오늘이 우리에게 행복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들에게는 이 오늘을 살아가야 될 충분한 이유가 이렇게 있는 것이에요. 오늘 사랑하고, 오늘 기뻐하고, 오늘 감사하고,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세월을 아끼며 here and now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간을 redeem, 구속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우리가 시간을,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구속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악하다는 거예요. 세대가 점점점 더 어두워지고 악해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 가운데서 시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우리가 제대로 사용, 선용하지 아니하게 되면 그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이 불의한 것, 악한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으로 쓰여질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 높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였던 톨스토이의 작품, 단편 소설이죠. 여러분도 다 아시는 건데 세 가지 질문이라고 하는 타이틀의 단편 소설입니다. 톨스토이는 여기 작품에서 한 왕을 등장시켜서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그 질문은 뭐냐 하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언제냐? 두 번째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이냐? 세 번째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냐? 왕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가장 중요한 때를 알고 가장 중요한 사람을 알고 가장 중요한 일을 안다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서 발생해도 나는 그것을 능히 다 잘 다스리고 성공적인 왕이 될 수 있다 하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톨스토이는 자기 작품 속에서 이 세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를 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가장 중요한 시간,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나와 함께 있는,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은 내가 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이라는 것이죠. 훌륭한 신앙인이었기도 했던 이 톨스토이는 그의 말 그대로 인간이 세상에 온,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단 하나의 목적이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라고 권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하나님은 어제도 물론 내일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런데 더 분명히 이해하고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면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이것은 보좌에 앉으신 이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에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여러분 한번 다 찾아보시겠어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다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밑줄을 그어놓으시고 그래서 이 한 해 동안 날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제가 영어로 한번 읽겠습니다. 엔아이브이 버전인데요. Because of the Lord's great love, we are not consumed, for His compassions never fails. They are new every morning. Great is thy faithfulness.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루, 오늘이라고 하는 그 날을 맞이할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인자와 그 사랑과 자비, 긍휼하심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에 필요한 하나님의 사랑, 인자와 긍휼하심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오늘 본문 말씀의 앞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어두움과 빛에 대해 말씀을 쭉 해왔어요.
그러면서 본문에서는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를 말합니다. 이것은 연결되는 거거든요. 어리석은 자는 어둠의 삶에 처한 사람이죠. 지혜로운 자는 빛의 삶을 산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빛 안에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는 과거나 미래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요, 아직 옛사람의 삶의 모습에서 해방되지 못한 사람입니다. 어둠에 여전히 놓여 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은 매일 오늘이라고 하는 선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지만 그 오늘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오늘의 기회를 붙잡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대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내 삶이 새로워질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출발을 합니다. 오늘이 소중하기 때문이에요. 내게 주어진 것은 과거도 아니고 내일 미래도 아니고 오늘 하루가 내게 주어져 있는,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걸어가는 동안에 내가 오늘을 맞이할 수 있다는 이 사, 이 사실 앞에 여러분 감격하시고 감사하시고 기쁨과 기대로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녀 성도들은 이 오늘을 사는 것을 그저 세상 사람들과 같은 생각으로 좀 더 가치 있고 좀 더 보람이 있고 좀 더 내가 원하는 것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죠. 물론 하나님이 그런 은혜도 주시지만 우리는 오늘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를 제안을 할 거예요. 먼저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닙니다. 제일 첫 번째 것은 이천이십사 년 생일, 여러분의 생일과 여러분 가족의 생일, 아내, 남편의 생일, 아들, 딸의 생일 최고로 celebrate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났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이 사실, 하나님께서 내 남편을, 내 아내를 이 땅에 두셨고 올해도 생일, 오늘이라고 하는 이 축복된 날, 생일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이 놀라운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일을 그 어느 때보다도 철저히 준비하고 celebrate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생일에 서로를 축복하세요. 그것이 남편의 생일이면 가족들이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내 남편을 이 땅에 보내셨다고 하는 것에 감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이 보내신 이 사람을 축복하신다는 것을 선포하시고 그 생일로 인해서 온 가족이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아내의 생일을 챙기지 않는 남편이 있으면 저한테 고발하세요. 제가 즉시 달려가겠습니다. 최고의 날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오늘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이 땅에 보내셨다. 그리고 올해도 이 날을 맞이하게 하셨다. 그 오늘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마음껏 감사하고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spiritual discipline, 영적 훈련을 하시기를 바랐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방탕하지 말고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성령의 충만함, 그것은요 어떤 성령의 그 초자연적인 신비한 현상, 물론 그것도 있는데 그거는 사실 굉장히 부분적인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성령의, 즉 하나님의 영, 거룩과 사랑과 지혜와 능력과 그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많은 경우 말씀과 함께 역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의 오늘을 맞이할 때에 매일 말씀 펼치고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과 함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서 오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우리에게 필요한 분별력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행동과 삶을 지배하시며 컨트롤하시면서 우리에게 악한 세대 가운데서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하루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 다음에 성령은 또한 기도와 함께 역사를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깨닫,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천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세월을 아껴서 과거와 미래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늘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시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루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말씀으로, 기도로 매일을 시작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삶이 우리로 하여금 오늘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오늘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오늘이라는 시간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새로워질 수 있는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이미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오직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되어 주시고 그날에 담겨진 은혜를 만끽하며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